PDF 파일을 넣고요. 클릭해주면 일 분도 안 돼서 마인드맵으로 쭉쭉쭉 이렇게 만들어줍니다. 이건 정말 강력한데요. 저는 이 사이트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이번에는 유튜브 링크를 이렇게 놓으니까 한 방에 역시 일 분도 안 돼서 마인드맵으로 이렇게 정리해 줍니다. 정말 놀랍지 않나요? 일 분 안에 마인드맵으로 모든 걸 바꿔주는 mapify입니다. 일단은 이렇게 구글로 접속을 하고요. 첫 화면은 이렇게 나옵니다. 여기서 어, 자신에 해당하는 걸 선택을 해주고요. 그 다음으로 바로 넘어갑니다. 그러면 이렇게 메뉴가 나오는데요. 프롬프트, PDF 문서, 뭐 텍스트, 웹사이트, 유튜브, 그림, 그리고 오디오 나옵니다. 저는 먼저 PDF 파일을 이렇게 올려봤는데요. 사용법이 너무도 간단합니다. 그냥 PDF 파일을 올려놓기만 하면 일 분도 안 돼서 이렇게 마인드맵으로 바꿔줍니다. 공부할 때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내용을 일목요연하게 알고 싶을 때 이 도구가, 이 사이트가 엄청 유용할 거란 생각이 듭니다. 지금 선사시대에서 중앙집권, 네, 쭉쭉쭉 정리를 스스로 해주고 있는 화면을 볼 수 있는데요. 더 놀라운 건 이게, 어, 유튜브까지 요약해 준다는 겁니다. 인터넷에 mapify라고 치시고요. 바로 여기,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. 유튜브 같은 경우에도 정말 놀라웠는데요. 유튜브에 아인슈타인 상대성 이론, 시간이 없을 때 링크만 복사를 해줍니다.
완벽을 추구한 여정.
링크를 복사한 후에 바로 아까 그 사이트 mapify에 와서 이렇게 붙여놓고 클릭해주면 간단하게 내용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됩니다. 썸네일이 이렇게 가운데에 나오게 되고요. 어떤 내용을 말하고 있는지, 어, 체계적으로 정리해 준다는 그런 마인드맵의 특징, 이 덕분에 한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. 일단 무료 같은 경우는 십 크레딧이 제공이 되는데 더욱더 많은 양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해야 합니다. 음, 기능이 너무 좋아서 지금 사실 저도 이 업그레이드를 할까 말까 고민 중에 있습니다. 구글 계정이 여러 개 있다면 한 번씩 다른 아이디로 테스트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. 이번엔 제 채널에 있는 러닝, 강릉 러너분과 인터뷰한 이도영 작가님과 인터뷰한 내용을 역시 이렇게 복사해서 한번 붙여놔 봤습니다. 어떨까요? 역시 일 분도 안 돼서 깔끔하게 이렇게 마인드맵으로 어떤 내용인지 정리해 줍니다.
공부할 때 너무 유용할 것 같고요. 긴 내용을 한눈에 알아보기 원할 때, 이때도 좋을 것 같아요. 한눈에 파악하고 싶을 때. 또한 여러 가지 기능 중에서 긴 텍스트, 긴 텍스트도 한 방에 요약해 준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얼마 전에 제가 쓴 국경 없는 교육이란 글인데요. 이 긴 텍스트를 한번 역시 여기에 붙여놔 봤습니다. 그랬더니 깔끔하게 단락별로 이렇게 정리를 해줍니다. 뭐든지 마인드맵으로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mapify. 활용도에 따라서 굉장히 큰 효과를 보실 분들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. 강추하는 네, mapify네요. 내가 마인드맵으로 한 건 이렇게 한꺼번에 또 볼 수가 있습니다. 지금까지 조매꾸 네, 아이에프와이, mapify 설명이었습니다.